안녕하세요. 완튜버 최무진입니다. 오늘은 우리쌀로 만든 짬뽕라면을 소개합니다. 한국 라면은 세계적으로 유명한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라면은 짬뽕라면으로 로컬푸드로 유명한 전라북도 완주군 소양에서 만들었습니다. 완주군에서는 쌀을 비롯하여 여러가지 곡식, 감자, 파, 당근, 버섯, 시금치 등 많은 농산물들이 생산됩니다. 이렇게 생산된 농산물들의 생산자와 소비자 모두를 위한 직거래 장터가 바로 로컬푸드인데요. 로컬푸드의 대표주자인 완주 로컬푸드에 있는 해물짬뽕 라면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로 해물짬뽕 라면은 유기농 쌀가루와 감자 전분이 들어있어 면발이 매우 쫄깃쫄깃합니다. 두 번째로 국산 오징어와 미역, 대파, 당근들이 들어가 있어 국물이 매우 일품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쌀로 만든 짬뽕라면을 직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쌀로 만든 짬뽕라면은 일반 라면 조리하는 것과 똑같은데요. 먼저 냄비에 오백 밀리리터 정도의 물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엔 냄비에 물이 끓여질 때 분말 스프, 건더기 스프, 면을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하면 맛있는 짬뽕라면이 완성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쌀로 만든 해물짬뽕이 완성됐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직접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쫄깃쫄깃한 면발과 시원한 국물이 일품인 우리쌀로 만든 짬뽕라면을 한번 드셔보세요.